삼월 이십이일 미국 애리조나 주 피닉스 교외에서 이상한 동영상이 촬영되었다. 흐린 하늘에 떠오르는 것은 이상한 그림자, 그리고 그 뒷면에는 날개 같은 것이 나 있었다. 영국 데일리 스타월 이십칠일자가 보도했다. 삼월 이십삼일 볼리 십팔라는 사용자가 유튜브에 동영상을 업로드했다. 동영상은 스마트폰에서 촬영된 것으로 보이며 흐린 하늘에 검은 물체가 떠있는 모습을 선명하게 찍고 있다. 물체에는 손발과 머리 같은 것이 있어 마치 인간과 같은 형태를 하고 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회전 또는 변형된 것인지 동영상 후반이 되면 마치 날개가 돋친 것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고 있다. 문제는 이 물체의 정체이다. 동영상의 일부 댓글은 제트팩을 달고 비행하는 인간이 아니냐는 지적이 있지만 제트팩의 엔진에서 배출되는 연기와 같은 것은 보이지 않는다. 그렇다면 하나의 가능성은 하늘을 걷는 인간 flying humanoid이다. Flying humanoid는 지금까지도 다수 목격되고 있다. 단지 그래도 신경이 쓰이는 것은 허리에 보이는 깃털이다. 일부에서는 천사가 아닌가라는 소리도 있지만 주목하고 싶은 것은 모스맨일 가능성이다. 모스맨은 천구백육십육 년경 미국 웨스트 버지니아주 포인트 플레전트 일대에 출현한 수수께끼 많은 우머이다. 붉은 눈이 인상적인 새까만 인간형 생물로 등에는 박쥐 같은 날개를 가지고 있어 괴현상을 일으킨다고도 재앙의 전조라고도 일컬어져 그 출현은 불길한 것이라고 한다. 지금 모스맨이 나타난다면 그 의미는 무엇인가? 새삼 말할 필요도 없지만 현재 미국에서도 맹위를 떨치고 있으며 많은 국가에서 통행금지령이 나오는 비상사태가 있다. 이번 동영상이 촬영된 애리조나도 예외는 아니다. 어쩌면 모스맨은 미래를 경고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또는 최근 발생한 애리조나의 거대 지진을 예지하고 있었는지. 전설이 우머조차 모습을 드러낸 이상사태, 우리는 그 한가운데에 서 있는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